리셉션에서 체크인하고 티를 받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영장 청소하고 계셔서 뭔가 깨끗하게 관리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리셉션. 직원도 굉장히 친절합니다. 안녕하세요. 욕조에서 보는 view가 되게 귀여워요. 깔끔. 여기는 화장실인데 이렇게 좋은 냄새 나요. 약간 깔끔한 원룸 같은 컨디션? 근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층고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되게 개방감이 있고 지금까지 우리가 있었던 숙소들이 좀 어두워가지고 답답했는데 여기는 되게 해도 잘 들고 이 앞에 보이는 마을 view가 되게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워. 여기서 욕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사실 예약을 한 건데 다른 게스트가 욕조를 깨뜨려가지고 지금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물이 떨어져. 그럼 우리 내려가 볼까요? 무엇보다 에어컨이 진짜 시원해요. 지금까지 에어컨이 없거나 에어컨이 있어도 약간 냉매 다 빠져 있었는데 얘는 에어컨이 진짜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 나가볼게요. 있고 열쇠로 잠궈줘야 되는데 도어락에 익숙한 우리한테는 열쇠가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또 이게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아까 체크인했던 로비인데 여기가 이렇게 두 개의 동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헤븐하우스, 그리고 여기도 헤븐하우스. 로비랑 여기서 식사도 하는 공간이에요. 수영장이 있는데 되게 약간 작고 아담한, 지금은 청소 중이라 물이 없어요. 갑시다, 깍깍빌리지.
See you.
여기가 또 깍깍빌리지랑 그리고 모아나 카페 같은 게 엄청 가까워가지고 깍깍빌리지에서 만나요. 조식 먹으러 일어났습니다.
들어가진 못했지만 수영장에 있었다는 거. <laughs>
저희는 조식 먹고 모아나 카페라는 곳을 왔는데요. 여기는 말로는 카페인데 카페가 아니라 약간 포토존 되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입장료는 1인당 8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4,000원 정도. 입장하면 이 물을 한 병 줍니다. 그리고 주변에 조형물들이 되게 많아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타이밍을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 이렇게 구름이 많이 낀 날에는 앞이 잘 안 보여요. 다행히 구름이 또 걷혔다가 빠졌다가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잘 나올 때 찍고 지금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다시 가려고요. <laughs>
피아노 한번 쳐주세요. 피아노 쳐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